안녕하십니까, 루루씨. 당신도 알고 있군요.
응? 뭐를요?
그 그루밍을 하는 거 보니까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하는 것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롱다리 엄청 길어.
그렇군요. 네, 굉장히 긴 것 같습니다.
혀가 끝까지 안 닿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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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좀 더 안쪽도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당신한테서 그 굉장한 냄새가 나고 있어요. 여기, 이쪽, 여기.
냄새요? 무슨 소리예요? 전 냄새 같은 거 나지 않아요.
진짜니까? 정말이에요? 확신할 수 있어요?
응, 가까이 오지 마세요. 전 지금 경고를 보내고 있다고요.
그런가요? 지금 경고의 표시인가요?
네, 무섭죠? 전 용맹한 고양이에요.
아, 그러시군요. 그 당신의 용맹함을 말이죠. 우리 함께 저곳에 가서 보여주시면 어떻겠나요?
무슨 말이죠? 저곳이요? 어디요? 모르겠는데요.
아니에요. 당신 알고 있습니다.
얌얌인가요?
그렇죠. 얌얌이. 생각해보니까 얌얌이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요?
아니에요. 목욕을 한 다음이에요. 루루씨, 여길 보세요. 당신을 위한 간식이 준비되어 있어요. 오, 루루예요. 간식이 안 닿아요. 안 닿아요. <laughs> 간식이 먹고 싶어. 들어갈 수가 없죠. 아, 잠깐만. 당신은 상당히 머리가 작으시군요. 깜짝 놀랐습니다. 대단해요. 자, 여기 있습니다.
루루요, 얌얌, 얌얌 주세요, 얌얌 주세요. 오, 루루요.
네, 그래요. 얌얌 먹고 우리 용감하게 목욕을 하는 거예요.
네, 루루요, 얌얌이에요. 오, 한 입만. 아홉.
자, 들어오세요. 자, 여기에요. 자, 이쪽, 이쪽. 네, 그렇습니다. 스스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퉁덩, 퉁덩. 오, 냠냐, 냠냐가 왔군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아니에요. 냠냐는 오늘 목욕하는 날 아니에요. 저리 가자. 냠냐 저리 가자. 으쌰. 아우, 똥내. 루루씨, 당신에게 전할 말이 있어요. 냠냐가 똥을 밟았어요. 오늘은 당신의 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만 퇴장해 주셔야겠어요.
무슨 일이죠?
냠냠 먹고 갈래요. 아니에요. 이 고양이는 제가 맡을게요. 가시죠.
간식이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간식 바깥쪽에 있습니다. 그럼 가시죠.
네, 그럼 입만.
우리 야옹이, 오구, 콩가를 밟았어요. 목욕을 할 거예요. 우리 아기 고양이, 고개 드세요. 물 들어가요. 아구, 아기 고양이, 어이구. 네, 가슴도 닦을 거예요. 아이고, 구구구구구. 꼬랑지가 풍성해가지고. 아유, 똥고양이야. 자자자자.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오, 얌얌이 주는 것 같았어요? 아니야, 샴푸야. <laughs> 어구, 샴푸였어요? 세상에, 우리 애기 샴푸였어요. 엄마 얌얌이 주는 줄 알고 좋아했는데 세상에 갑자기 샴푸를 쭉 짜더니. 어구. <laughs> 이샤, 잠깐만. 어구, 야옹. 오, 야옹. 잠깐만. 어구, 불쌍해라. 응. 어구, 루루. 루루, 루루야. 루루. 저리, 잠깐 저리 가세요, 우리 루루. 라라가 울어서 찾아와 봤어요. 세상에, 어구, 용감해라. 어구, 불쌍해. 그렇지. 엄마 다리 꼭 안고 있어, 그러면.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조금만 족제비가 되어버렸어요, 우리 애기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옹. 아, 누가 우리 애기 좀 살려주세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한 번만 헹구면 돼, 이제. 아이고, 다 큰 줄 알았더니 아직도 코딱지만 하네. 아휴, 다 됐어요, 이제. 됐어요. 아이고. 수건으로 꼭 싸줄게. 아기 고양이가 엄마야 살려주세요 그랬어요. 나가자, 이리 와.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이고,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우리 루루 미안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 목욕한 건 라라인데. <laughs> 그래, 우리 라라 용감하다. <laughs> 좀만 핥아주세요. 어이구, 고생 많았어요. 그래, 고생 많았어요. 어구, 우리, 어구, 큐. 우리 라라 고생 많았어요. 엄마가 후다다닥 말려줄게요. 으쌰, 일단 타올로 열심히 말려야지. 으자자자, 아이고, 고생이 많았어요. 꼬랑지가, 세상에 풍성했던 꼬랑지가 <laughs> 납작해졌어요. 세상에, 우리 애기. 엄마가 다시 풍성하게 해줄게, 애기야. 우, 우. 아이, 시원하다. 아이고, 좋다. 우리 애기 목욕했으니까 바나나 우유 먹을까? 바나나 우유, 바나나 추로 먹자. 오. 라라 고생했으니까 추로 한 개 혼자서 다 먹자. 라라가 좋아하는 마구로 맛이 오구. <laughs> 오, 루루예요. 루루도 얌얌 주세요. 루루 목욕할래요.